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드진입니다. 오늘은 좀 저자본이죠. 100조 언저리의 스쿼드들을 좀 준비를 했고요. 100조로 짜다 보니까 확실히 좀 고급여 풀백들 쓰는 맛도 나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스쿼드가 좀 잘 빠지는 데가 많아요. 특히나 요즘 또 밑에 시즌들은 가격이 또 확 다운이 됐으니까 지금 줍기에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일단 첫 번째 스쿼드는 독일이에요. 제가 오늘 한 7가지 정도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7가지 스쿼드들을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독일은 선수풀 자체가 예전에 비해서 너무 좋아졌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시작을 해도 추후에 여러분들이 스트라이커도 게르트 밀러, 클라인딘스트 등 고려하실 옵션들이 충분히 있고, 무시알라 자리도 나중에 사실 브란트 같은 거 금카로 채울 수 있으면은 윙어 라인에 또 은카 쓸 수 있어요. 나브리, 비르츠 이런 거 쓸 수도 있고, 양발 좋아하시면 로이스 그나브리 라인으로 가셔도 되고, 라미 윙어로 올라갈 수도 있고, 정말 다양한 옵션을 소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메리트가 크고, 사실 볼란치 같은 경우는 요즘 마테우스 베켄이 워낙에 세서 그렇지 이외에도 킴미, 슈슈, 고레츠카 등등 진짜 볼란치로서 퀄리티 좋은 옵션들 많거든요. 그래서 100조 언저리의 가성비 자체도 굉장히 좋은 스쿼드지만 추후에 업그레이드 하기도 괜찮다. 고점도 예전보다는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시티입니다. 이제 약간 좀 팀을 이쁘게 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올미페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실 만한 팀인데, 여기는 홀란드 정도를 이제 토츠로 쓰다가 나중에 BLD 금카로 가면서 코바치치 자리를 DCB 뚜레로 바꾸는, 그게 이제 요즘의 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왼발 윙어, 오른발 윙어 구분해서 쓰실 수가 있고, 로드리 코바치치면은 투볼란치 퀄리티도 나쁘진 않아요. 물론 이제 코바치치가 한 CU 시즌 정도는 슈팅력이 조금 아쉬워서 이슈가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 정도 활동량과 수비 커버력 그리고 공격 가담 능력까지 다 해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 정도 돈은 투자할 수 있는 옵션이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센터백도 왼발에 그바르디올, 오른발에 아칸지 이렇게 넣었는데, 돈 좀 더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아칸지 워커 조합을 추천드리고, 돈이 좀 더 있으신 분들은 아케 아칸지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정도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시면은 한 300조, 500조에서도 충분히 가성비가 잘 뽑히는 스쿼드라고 생각을 해서 맨시티도 시작하시기 괜찮을 것 같고, 다음 인테르인데, 인테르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지금 인테르는 한 200조 언저리까지는 쓰기가 정말 좋아요.
그러다가 한 500조 언저리 가버리면은 이제 스트라이커가 굉장히 애매해지는 구간이 한번 나오는데, 그때 정도를 제외하면은 인테르는 뭐 전 구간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르 같은 경우는 뭐 에토를 쓰셔도 되고, 요즘 또 WS 시즌 라우타로가 잘 빠져가지고 쓰시는 분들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거 6화를 쓰셔도 되고, 양발톱 좋아하시면은 뭐 포를란 같은 거를 올려서 쓰시는 방법도 있고 해서 좀 다양하게 고려해 보실 수 있는 공격 옵션들이 많고요. 윙어는 요즘 CH 산체스가 특성이 이제 신상 시즌에 비해서 WS 시즌에 비해서는 좀 떨어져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굉장히 저렴해졌단 말이에요, 비교적. 요거를 6화 정도 달면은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 100조 언저리 스쿼드로 짜기에는 너무 좋은 옵션이다. 이거는 마이콘도 마찬가지입니다. WS 마이콘도 그렇고 히어로 마이콘도 그렇고 다들 오르는 흐름에서 뭐 간간히 눈에 보이는 그 가성비 강화 단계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추천을 드릴 법하고, 뭐 둠프리스도 무난하게 쓰시기 괜찮을 것 같고, 키 작은 센터백 싫어하시면은 뭐 슈크리니아르나 바스토니 같은 걸 써보셔도 되고 블랑 쓰셔도 되고, 이 자리는 생각보단 쓸 게 꽤 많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돈이 생기면 그때 가서 루시우 쓰면 되는데, 루시우가 요즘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저는 웬만하면 좀 가성비 라인으로 오랫동안 유지를 하시다가 돈 좀 넉넉할 때 바꾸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리버풀. 리버풀은 2425 케미가 좀 맛있어서 저자본 유저분들이 만약에 좀 오버롤 자체도 준수하면서 발빠른 스쿼드 쓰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괜찮아요. 살라도 그렇고 키에사도 그렇고 소보슬라이도 그렇고 다 주력이 어느 정도 있는 선수들이고, 크라벤베르도 속력에 골결 받으면 공격 가담 능력도 꽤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좋다고 보고, 톱에는 러쉬 좀 비싸니까 그 이전 단계로 달글리시 정도 쓰다가 추후에 뭐 DC 러쉬, 발롱 러쉬 같은 걸로 올라가시면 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그리고 취향 차이인데, 상위 시즌 제라드를 써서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가담 능력을 키울 거냐, 아니면은 상위 시즌 반데이크를 써서 후방을 두텁게 할 거냐, 둘 중 하나를 금카로 쓰고 은카로 써야 되는데, 제라드가 이제 가성비로 논하게 되는 이제 CC 시즌, homegrown 시즌, 뭐 DC 시즌, 해당 시즌들은 볼란치 치고는 수비력이 좀 많이 아쉬운 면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라드를 올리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하드워커 반데이크는 요 정도만 써도 그냥 뭐 chaser 같은 거 하나 달아주면은 미쳐 날뛰거든요. 충분히 기본적인 체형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제라드 쪽에 투자를 하는 편이지만, 만약에 반데이크를 상위 시즌으로 써가지고 좀 맛을 느끼고 싶다, 대장 센터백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라드 금카 쓰시고 반데이크 올리십시오.
자, 그리고 바르셀로나는 리네커 쓰셔도 되고요. 에토 쓰셔도 되고, 이 돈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라르손, 클라위, 스트라이커 풀 많네요. 저는 그 중에서 이제 좀 복합적으로 쓰기 괜찮은 리네커를 넣어봤는데, 예전에는 이것도 한 30조, 40조 하던 그런 카드인데 많이 저렴해졌네요. 그래서 요것도 쓰고, 체감적인 부분을 좀 전체적으로 많이 살린 스쿼드거든요. 타팀, 예를 들면 맨시티나 독일 같은 경우는 스트라이커의 피지컬도 좀 챙기면서 가는 부분을 좀 생각을 했다면, 이쪽은 전체적으로 드리블과 체감 쪽에 좀 집중된 스쿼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 2선이 다 괜찮아요. 지울리, 페르민, 메시 체감 좋고, 여기에 이제 뚜레 정도만 볼란치로 박으면서 피지컬 어느 정도 챙기고, 센터백은 요즘 뿌욜이 그룹 시즌과 그 이전 시즌들의 뿌욜의 갭이 좀 커졌죠. 어떤 카드가 좀 괜찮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저는 CH 시즌 띠람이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서 요걸로 좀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 쓰다가 나중에 돈 모이면은 스트라이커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페르민 자리를 양발 공미 쓰고 싶다면 UT 시즌의 크루이프 같은 걸로 바꿔가셔도 되고, 투볼란치 같은 경우는 페드리 같은 거 쓰실 분들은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리고 AS 로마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도 참 8금카로 가성비가 좋게 나오는데, 일단 둠비아가 한 8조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요거 되게 괜찮고, 침투도 좋고 발밑도 좋고, 그렇다고 중거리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살라, 미키타리안, 지울리 요 정도 챙기면 2선 무난한 수준이라고 보고요. 한쪽은 체감적인 부분 많이 챙겼고, 그 다음에 양발 메리트, 그리고 살라는 주력적인 부분이랑 그 다음에 감아차기, 크로스 이런 부분 많이 살리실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얘네는 역발 배치해도 되겠네요. 지울리, 메시 쓰듯이 그런 느낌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센터백인데요. 센터백은 원래 윗선에서 만약에 다른 걸 금카를 억지로 하나 넣으면은 이쪽 자리 리디거를 쓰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이바네스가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충분히 쓰실 만한 금액대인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바네스 좋아요. 역동작도 없고, 특히나 마르키뉴스랑 같이 쓰면은 이제 뒷공간 커버적인 부분은 굉장히 괜찮고, 물론 이렇게 조합을 가져갈 경우에는 센터백의 몸싸움이 엄청 좋은 수준은 아니겠죠. 그래서 장단점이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이바네스가 충분히 쓸만하다 봅니다. 이렇게 완성을 해봤고요. 아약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양발 크루이프, 양발 스네이더를 쓰면서 가는 스쿼드가 완성이 됐는데, 스네이더 자리는 베르캄프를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베르캄프 톱에 스네이더 공미, 크루이프 윙 이런 식으로 양발을 좀 더 늘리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제가 웬만해선 약발 3 윙어를 추천을 잘 안 드리는데, 진짜 유일하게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선수가 콘세이상이긴 하거든요. 이게 진짜 한 10조도 안 되는데 체감적인 부분 너무 좋고 왼발 감아차기 진짜 좋고 약발은 체감은 돼요. 체감 안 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근데 그걸 이제 상쇄할 정도로 애가 되게 쓰는 맛이 있어서 조작감이 좋아서 한번 써보시라고 추천을 드려봅니다. 근데 만약에 약발 민감하신 분들은 토츠 시즌의 노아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런 거 한 7카 써보셔도 될 것 같고, 투볼란체는 쿠만과 레이카르트 가셔도 되고, 쿠만 약발 3 좀 껄끄럽다 하시면 흐라벤베르라던가 아니면 테일러 같은 거 토치카드로 해서 은카 한 자리 더 넣을 수 있는 상황이니까 넣고 키퍼에서 급여 줄이는 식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벨트만 자리는 저는 벨트만이 이게 픽률이 조금 더 높길래 벨트만을 넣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직접 써보니까 에리 시즌의 바시가 저는 좀 더 잘 맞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도 취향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벨트만 써보시다가 만약에 벨트만이 좀 느린 것 같다, 주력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바시 한번 써보세요. 저는 바시 되게 좋게 썼어서 추천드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성비 스쿼드 하면 항상 나오는 팀이죠. 스페인인데 진짜 예전에 요 정도 짜려면은 거의 한 200조 들고 있어야 할 만한 스쿼드였을 텐데 지금은 반값이 됐네요. 구루세타 같은 것도 되게 저렴해졌고 아스파스도 10조 미만대로 떨어졌고, 유일하게 가격이 오른 게 모레노예요. 모레노는 근데 그만큼 가치가 있긴 합니다. 항상 평이 좋고 특히나 이제 구루세타랑 같이 쓸 때는 투톱을 썼다가 아니면 공미로도 썼다가 좀 멀티적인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보고, 바에나도 지금 아틀레티코 이적한 이후에 가격이 좀 살짝 오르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요만한 가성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가다 이제 25토츠 니코 6화 같은 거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양발 빼면 아무것도 없거든요. 중거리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체감이 엄청 좋은 수준도 아니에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는 요런 가성비 금카들 위주로 가고 여기다 차라리 신규 특성을 박아서 쓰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짜놓은 스쿼드 중에 가성비가 괜찮은 게 아탈란타도 좀 괜찮게 나오는 편인 것 같고, 첼시 같은 경우도 한 100조 정도 있으면은 무난하게 잘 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있었다면은 제가 다 제작해서 보여드렸겠지만 만약에 궁금하신 팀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천조 때 대장급 스쿼드들을 좀 모아올 생각이라서 천조 언저리에 이제 고자본 유저분들도 추후에 참고하실 만한 영상이 올라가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번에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한 토너먼트를 하나 열려고 합니다. 룰리가라고 지었어요. 루드진이기 때문에. 그래서 참여 자격은 치지직 팔로우랑 구독해주신 분들, 혹은 유튜브 루드지니 구독과 멤버십 해주신 분들인데, 만약에 둘 중 하나를 이제 대회 참여하기 위해서 선택을 한다면은 웬만하면 유튜브 고르세요. 치지직보단 <laughs> 유튜브가 싸기 때문에, 그쪽으로 해서 신청해 보시는 거 괜찮고, 대회 일시는 10월 31일입니다. 저녁 8시에 진행을 할 거고, 스쿼드는 290급여로 맞춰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어 제한은 이번 시즌 기준, 현 시즌 기준 챔피언스를 못 찍으신 분들, 슈첼 그 밑으로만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또 이게 또 티어 갭이 너무 차이가 나면은 여러분들이 또 낮은 티어 분들은 또 불만을 가지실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경쟁력 있는 토너먼트를 만들고자 티어 제한을 좀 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상품은 넥슨 캐시 5만원입니다. 그래서 31일 다음이 이제 11월 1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멤버십 쌀먹하실 수 있게 소액의 상품을 걸고 진행을 할 거고요. 신청 경로는 지니버틀러 1대1 소통을 검색을 하시면 카톡에다가 그쪽으로 이제 신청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외로 주의사항은 10백 포메이션 사용하지 말기, 그 다음에 구단가치 제한 없고요. 모집 인원은 그냥 되는 대로 하려고요. 8강에서 한 16강 정도 좀 소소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신청자가 늘어난다면 더 늘릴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아마 현실적으로 한 8강에서 16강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하루 안에 다 소화할 수 있는 정도의 볼륨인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